네, 대잭팟입니다. 현재 비기의 시련 EX3 한 60층부터 있거든요. 이게 이제 4성 이하로만 파티하는 건데 지금 뭐 원큐에 다 깼습니다. 여기도 깼고요. 예, 그냥 속성이 안 맞아도 그냥 깡딜로 그냥 다 쑤셔 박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60층 그리고 70층, 80층, 90층 방금 전까지 다 깼습니다. EX3. 그래서 100층도 깨보겠습니다. 무난히 깨고요. 지금 보시면은 다 120레벨도 아니에요. 빌리랑 칼츠, 데빈, 노엘, 원게이트 정도고, 여기에 메노랑 파비오 정도만 120 찍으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안 찍어도 깨긴 하는데 저는 일단 액세서리가 조금 빵빵한 편입니다. 뭐 랭커분들에 비하면 적겠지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원큐에 깨고 싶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필살기로 막타를 쳐야 되는데 phase가 4개나 있네요. 4번 싸우는 거 맞겠지? 가봅시다. 나름 이제 바람 단검 덱인데, 예, 일단은 도적들이 이제 보통 요런 스킬이 많아요. 네, 약점 아니어도 쉴드 포인트 차감, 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잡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몸빵할 수도 있고. 첫 판은 단검인 거 알고 있으니까 미리 쉴드 까고 시작할게요. 가봅시다. 2단부터는 약점 뭔지 몰라요. 근데 깡딜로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요? 개 쉬운데? 잡았고. 야, 근데 phase 네 번째까지 있구나. 이번에 바람 약점 있을 것 같아.
바람 약점 있지? 있네요. 역시나. 넌 뒤졌구요. 일단 최대한 필살기를 빨리 채워놔야지. 예, 나중에 마지막 4턴 때 마음 편합니다. 이번에는 바람 약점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필살기 채워야 되니까. 예, 애들 한번 봅시다. 이번엔 다시 한번 더 브레이크를 걸고 싶은 느낌적인 느낌. 이번엔 디버프 걸고 시작합시다. 가보자고. 아! 단검 약점 아니었네. 개꼴 받네요. 괜찮습니다. 예. 속성 아니어도 찢어 발기면 돼요. 찢! 가봅시다. 찢! 확실히 120레벨하고 이렇게 차이가 났네. 칼치도 지금 속공 무기 끼고 있죠. 이러면 딱이네. 이제 마지막 필살기로 마무리해야죠. 후. 전력으로 한다고? 존나 무섭네. 일단은 무슨 약점인지 모르니까 일단 치고, 일단 반각 버티기 하고, 일단 실각하고, 안전하게 실각하겠습니다. 설마 이거 가지고 죽진 않겠지? 아 씨발 당근 아 씨발 안돼! 안돼, 죽이면 안돼! 와 씨. 안 죽였다. 다행이다. 좋았어. 이러면 무조건 이겼습니다. 속성 반격이거든요. 일단은 막타 필살기로 잡아야 돼요. 속성 반격이긴 한데 일단은 마지막 자리니까 이렇게 갑시다. 잠깐만. 버티기 할까? 근데 안 해도 깰 것 같아요. 그냥 갑시다.
마지막에 단검이니까 편하네. 단검 바람 추천드립니다. 네. 서로 번갈아서 할 수 있고, 네, 무난하게, 네, 비계탑 깨서 보주 낭낭이 드시고 묘한석도 드세요. 묘마석이구나. 클리어. 진짜 역대 해본 것 중에서 가장 무난하게 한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영상 완료. 개꿀스. 네. 무기는 요런식, 요런식. 대충 그냥 이미 5성들 애들 끼는 거 했고, 데빈 같은 경우는 일단은 SP랑 속공 빼가지고 막기 세팅을 했습니다. 얘도 요런 세팅, 속공 세팅이죠. 네. 단검인데 소니아 끼던 거 그냥 갖고 왔습니다. 소니아 같은 경우는 이제 단검딜보다는 아무래도 바람덱으로도 많이 쓰니깐요. 뭐야 이거. 아, 맞네. 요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예. 그래서 비계탑 낭낭하게 챙겼습니다. 이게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게 좋은 이유가 우뚝선 강자의 탑에 이 첫 번째 층, 예. 여기 EX도 이거 루비 100개 주거든요. 근데 편성 제한이 똑같이 4레벨 이하예요. 그래서 1층 EX도 요거로 똑같이 가면 됩니다. 예, 2덱 하면서 비계탑 생각해보니까 할 수 있겠네? 해서 한 겁니다. 예. 나머지들도 요 속성 그냥 노멀층하고 똑같거든요. 예, 그냥 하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차차 다 이미 올렸거나 올릴 예정입니다. 아, 얘는 도끼랑 얼음이에요. 얼음! 뿅.